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illustrator CS6을 공부하게 된 강사 조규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리기 툴로 자유롭게 오브젝트 그리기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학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러스트레이터는 소프트웨어의 이름 그대로만 본다면 그림을 그리는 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러스트레이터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업에는 그림 그리는 것 이외에 웹 디자인 작업을 한다든지 또한 출력 디자인을 한다든지 광고를 만든다든지 하는 등의 다양한 작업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드로잉 작업이겠죠. 일러스트레이터는 이와 같이 드로잉에 관련된 강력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드로잉 툴에 관련된 툴 중에서도 몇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가장 중요하게 많이 쓰이는 것이 바로 pen tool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일러스트레이터의 가장 핵심 드로잉 기능인 pen tool에 대해서 저희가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pen tool은 말 그대로 toolbox에서 펜 모양으로 생긴 그런 도구이고요. 기본적으로 마우스를 클릭하는 궤적에 따라서 어떤 선을 만들어주고 그것으로 드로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이 pen tool로는 직선과 곡선 형태의 자유로운 드로잉을 해줄 수가 있는 것, 그리고 깔끔한 드로잉을 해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pen tool을 가지고 클릭하여서 어떤 그림을 그리시게 될 경우에 path라고 불리우는 선 모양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바로 이 화면에 나타나 있는 path의 구조라는 부분에 보여지는 화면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기서는 pen tool을 가지고 곡선을 그린 모습을 그대로 가져온 모습인데요. 자, 지금 기본적으로 클릭을 통해서 pen tool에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점이 생깁니다. 그 점을 토대로 해서 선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 점, 클릭을 통해서 만든 path의 pen tool을 통해 만든 그 점을 우리가 anchor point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anchor point를 다른 말로 하면 기준점이라고도 하고요. anchor point 하나를 찍고 그 다음 점 하나를 찍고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다음 점을 찍어준 다음에 선을 조절을 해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anchor point와 anchor point를 만들게 되면 그 자리에 사이에 선이 생기겠죠? 네, 이렇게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에 생긴 선을 segmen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pen tool로 만든 그 path 결과물은 여러 개의 segment가 이루어져서 나타난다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두 기준점, 즉 anchor point 사이를 연결하는 선을 segment라고 부르게 되고요. 곡선으로 특별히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게 될 경우에는 곡선의 방향이나 굴곡이나 길이나 이런 것들을 설정해 줄 수 있도록 마지막 anchor point 뒤에 방향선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방향선의 길이를 여러분들께서 마우스로 조절을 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것을 조절을 해주심에 따라서 곡선의 굴곡을 또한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방향선의 끝에 달려있는 방향점이 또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패스를 만들어서 그림을 그려주시게 되고 깔끔한 원하시는 도형을 또한 그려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path, pen tool은 오브젝트의 기본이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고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패스나 pen tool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일러스트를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핵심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 패스를 통해서 그림을 그려주실 수 있고 여러가지 도형을 그려주실 수 있고요. 나중에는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이 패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로고를 제작을 하실 때 그 로고에 대한 심볼을 또한 만들어주실 수 있고요. 또한 캐릭터 제작을 하신다면은 캐릭터 작업도 해주실 수 있고 그런 여러가지 작업들을 다 대부분 이 pen tool을 사용을 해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툴입니다. 그래서 pen tool을 자유자재로 사용하시게 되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만은 pen tool을 많이 사용하시면은 또 자유자재로 쉽게 사용하실 수 있지만 초보자 분들한테는 이런 곡선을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표현을 해낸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단순해 보이는 구조일 수도 있지만은 이게 방향선과 방향점 이런 부분을 매끄럽게 처리를 해서 매끄러운 곡선, 내가 원하는 형태를 정확히 만들어내기까지는 여러분들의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저희가 기본 기술을 익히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수업 이외에도 여러 가지 그 인터넷에서 참고할 만한 오브젝트를 가져오셔서 그것을 그대로 한번 패스의 선으로 그려보는 연습들을 꼭 해보셔야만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일러스트로 돌아와서 한번 예제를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러스트로 돌아와 주셨다면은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예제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통해서 파일 열기를 실행시켰습니다. AI_04 폴더 안에 보시면은 직선 예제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오픈을 통해 꺼내오시면 됩니다. 네, 지금 직선 예제라는 부분을 꺼내온 모습인데요. 꺼내보시면은 이렇게 직선으로 된 몇 가지 오브젝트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예제를 실습을 해보기 위해서 pen tool에 대해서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en tool은 어디 있나요? 네, 툴박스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펜 모양의 단추가 바로 이 왼쪽 줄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pen tool이라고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바로 보실 수 있죠. 이 펜 단추를 클릭을 해주세요. 펜 도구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서 먼저 연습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새로운 창을 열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new를 통해서 기본 문서를 꺼내고 자, 이렇게 새 문서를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일단 pen tool을 제가 선택을 했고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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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선이 직선이 완성이 되죠. 제가 클릭함에 따라서 클릭. 지금 우리가 클릭을 하면서 마우스 작업을 지금 일러스트에서 하고 있는데 클릭할 때마다 마우스 끝에 뭐가 달려서 이렇게 선, 녹색 선 같은 것이 계속 나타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녹색 선같이. 그리고 마우스를 대보시면 앵커라고 끝에 써있죠. 그 다음에 선 부분에는 마우스를 대보시면 패스라고 써있고요. 그죠? 예. 이렇게 일러스트에서는 스마트 가이드라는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대시면은 그에 따라서 팁, 사용자들이 알 수 있는 어떤 요 해당 개체들의 이름이라든지 아니면은 값들을 표현해주면서 스마트하게 가이드를 해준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붙었어요. 이렇게 클릭 클릭을 하면은 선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첫 점과 끝점이 만나지 않은 이런 선이 있죠. 이것을 열린 패스라고 부릅니다. 열린 패스라는 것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처음과 끝이 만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상태로 다음 선을 그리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다음 지점에서 클릭하시게 되면 다 이어져요. 그래서 새로운 오브젝트로 다시 시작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선택 툴을 가지고 일단 끊어주셔야 합니다. 패스 작업을 종료를 시켜주시고 다른 곳을 한번 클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패스를 선택하시고 다른 작업을 하게 되시면 이것은 두 번째 오브젝트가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브젝트 위에다가 그림을 그렸더니 선과 면 속성이 같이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선처럼 보이더라도 여기에다가 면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을 때는 이것이 면에 채워지는 속성을 갖게 돼요. 그래서 색상을 좀 바꿔볼까요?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면의 색상을 만약에 빨강색으로 설정을 했다. 그러면은 내가 선을 패스로 그리더라도 면이 일부분은 채워집니다. 지금과 같이 두 번째로 그려진 이 오브젝트도 열린 패스죠. 왜냐면 첫 점과 끝점이 서로 만나지 않았잖아요. 이런 것을 이제 열린 패스라고 하는데, 이럴 때도 역시 면은 적용이 될 수 있지만 완벽한 오브젝트에 다 채워지지는 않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거 말고 제가 첫 번째 그린 이 열린 오브젝트, 열린 패스를 선택을 해봅시다. 여기도 물론 지금 조금 닫힌 하나로 완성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상태에도 면 색상을 적용할 경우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좀 적용이 된 것 같은데 지금 이 부분은 사실상 선이 연결이 되어서 닫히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자동으로 면 색상이 들어갔긴 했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자꾸 열린 패스로 면 작업, 색상 작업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복잡한 작업을 하실 때 어떤 오류가 발생하고 내가 원하는 정확한 컬러가 채워지지 않거나 그런 일들이 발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면에 색상이 필요하다, 면을 채워야 되는 작업이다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열린 패스로 작업을 하셔서는 안 되고요. 완벽한 형태의 닫힌 패스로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닫힌 패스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처음과 끝이 연결된 겁니다. 지금 이것도 연결되지 않았죠? 이 첫 점, 마지막 점과 첫 점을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첫 점 부분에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면인 마우스 포인터가 좀 바뀌어요. 펜 툴 옆에 동그라미 모습이 붙어있죠. 그때 클릭해주시면은 완벽하게 닫힌 모양이 되고 이것이 바로 닫힌 패스입니다. 이때는 면의 컬러를 입히는 데 있어서 저희가 완벽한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자, 면의 컬러를 바꿔준다. 정확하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러 개의 오브젝트를 그리시게 되면은 나중에 막 헷갈리셔서 이렇게 열려있는데 이게 마치 다 칠해져 있으니까 닫힌 패스처럼 그렇게 인식이 돼서 막 작업을 마무리를 잘 안 해주시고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단순한 오브젝트를 그리는 연습 때부터 필요에 따라서 면이 필요하시다면 꼭 닫힌 패스를 그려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패스를 그리시다가도 처음과 끝을 꼭 만나게 이렇게 꼭 만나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열린 패스가 필요한 때도 있죠. 열린 패스가 필요한 때는 주로 이렇게 면의 색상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하지 않음으로 해놓고 선만 나타나게 한 다음에 펜 툴을 가지고 이렇게 딱 선만 그려주는 거예요. 선만 필요한 그런 오브젝트도 있죠. 네, 그럴 때 선으로만 작업을 해주시는 거고요. 우리가 이와 같이 그러한 pen tool을 사용해서 자유로운 직선을 그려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다시 한번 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을 하시려면은 쭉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컨트롤 A 전체 선택 단축키를 누르셔도 되고 하나하나 이렇게 지워주셔도 돼요. 근데 전체적으로 다 드래그해서 한 번에 지우시는 게 빠르겠죠? 그냥 마우스로 걸치도록 드래그만 해주셔도 그거에 걸치게 선택된 오브젝트는 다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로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삭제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펜 툴을 가지고 드로잉을 해봅니다. 직선을 그려볼 텐데요. 이번에도 삐죽삐죽한 그런 모습의 직선을 만들었습니다. 면은 없음으로 설정을 하고요. 자, 이러한 삐죽삐죽한 직선을 선택 툴로 다시 선택을 해본 모습인데요. 자, 되셨나요? 네, 이렇게 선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가 일부분을 또 변경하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패스로 완성된 것을 직접 선택 툴로 물론 설정을 해주실 수 있겠죠. 직접 선택 툴로 이 점 하나를 잡으면 파랗게 되고요. 이렇게 쭉 수정을 하실 수 있죠. 하나씩 하나씩. 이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도형을 수정할 때 직접 선택 툴과 또 일반 선택 툴의 차이점을 배울 때 직접 선택 툴이 하나의 선 또는 점을 잡아서 편집할 수 있다 그랬는데 그 원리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위치나 길이 등을 직접 잡아서 선택해 주실 수 있고요. 쭉 드래그하여서 이렇게 같이 선을 잡았다면 두 개를 같이 드래그 해주시면 변형이 되는 모습이고요. 이게 직접 선택 tool로 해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path, pen tool로 그린 path를 선택하신 채로 anchor point를 추가를 시켜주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것을 직선을 곡선으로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요. Path를 선택하시게 되면 상단에 이런 옵션 바가 떠요. Pen tool에 관련된 옵션 바가요. 그죠? Convert라는 부분에 보시면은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이 직선처럼 뾰족한 모양 아이콘이 있고 두 번째는 곡선과 같은 완만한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자, 직선을 곡선으로 만약에 변경을 하겠다 하시면은 두 번째 있는 곡선 형태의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이 앵커를 smooth하게 변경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클릭하시게 되면 꼭지점을 클릭하신 채로 다시 한번 적용을 시켜줍니다. 자, 클릭을 한 순간 곡선으로 변경이 되고 이와 같은 어떤 점이 나타나게 되죠. 두 번째 꼭지점도 한번 저희가 직접 선택 tool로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완만하게를 눌러줍니다. 그랬더니 또 곡선으로 바뀌었어요. 직선인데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선택하고 옵션에서 또 한번 눌러줬더니 또 곡선으로, 이렇게 직선을 곡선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반대로 이번엔 곡선으로 바뀐 이 anchor point를 한번 클릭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옵션 바에서 직선 형태로 뾰족하게 이 아이콘을 클릭을 했더니 또 이번엔 뾰족하게 바뀌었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뾰족하게, 세 번째도 다시 한번 눌러서 바꿔주시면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즉, 이 path에서는 저희가 pen tool로 그린 이 path에서 곡선은 직선으로 또 직선 형태는 곡선으로 변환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존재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다면 이제 연습이 끝났기 때문에 직선 예제, 우리가 열어준 그 파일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회색으로 점선, 지금 건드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따라 그리기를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 위에 있는 것은 열린 path죠. 밑에 있는 것은 닫힌 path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열린 path 직선을 따라 해보고 싶어요. 직선 같은 경우에는 pen tool로 상당히 그리기가 쉽도록 되어 있습니다. 꼭지점만 제대로 클릭만 해주셔도 이 anchor point가 제대로 클릭이 되면은 가운데 segment가 자동으로 생기면서 직선이 완성이 되죠? 자, 여러분 이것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지금 이 시간에는 저와 함께 해볼 텐데요. 수업이 끝나시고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pen tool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기본 컬러를 선택하기 위해서 하단에 toolbox 컬러 선택 부분 하단에 왼쪽 부분을 보시면 작은 상자 이것을 클릭해줍니다. Default Fill and Strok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클릭을 해주시면은 많이 쓰는 검정색과 흰색 조합으로 바뀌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흰색 면은 필요 없으므로 면 없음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선만 나오도록 설정해 주셨으면은 pen tool로 작업을 해볼게요.
첫 점을 클릭해주세요. 마우스가 이 기존에 있는 선 가까이 닿았을 때 앵커라고 이렇게 글자가 나타납니다. 그때 클릭해주시고 다음 점 정확히 클릭해주시고요. 이 선을 좀 굵게 보이게 하고 싶다면 나중에 옵션에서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지금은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클릭하셔서 이 꼭지점, 중심점만 잘 찍어주시면 선이 정확히 완성이 되겠죠. 아주 쉽게 간단하게 직선 모습을 따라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무리를 해주실 때는 어떻게 하죠? 네, 마무리를 해주실 때는 다음 점으로 이으시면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는 안 되고, 마무리 해주실 때는 선택 툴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진 패스가 선택되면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펜 툴로 만드신 패스, 선은 상단의 옵션 부분에 보시면 스트로크 값을 변경하실 수 있어요. 굵기를 2, 3, 4 이렇게 계속 높여주시면 두껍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클릭해 주셔서 직접 골라주셔도 됩니다. 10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주 두꺼운 선이 되죠. 이렇게 잘 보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부분, 이제 닫힌 패스네요. 닫힌 패스의 중요한 점은 첫 포인트 지점과 마지막 점이 꼭 만나도록 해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맞물려야 돼요, 두 개가. 자, 그러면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펜 툴을 다시 한번 꺼내줍니다. 옵션은 아까랑 똑같이 아까 설정한 10포인트 굵기 옵션이 그대로 적용이 된 모습입니다. 네, 이 상태로 첫 점을 찍어주세요. 저는 왼쪽 작업부터 해보겠습니다. 왼쪽 윗부분에 앵커 포인트를 찍어주시고 두 번째 포인트를 찍어줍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차례로 찍어주시면은 쉽게 이 직선 패스 형태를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쭉 찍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첫 점을 이어주실 때 눈짐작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건 된 게 아니죠. 닫힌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닫힌 게 아니에요. 마지막 이때 첫 점과 잇도록 하는 확실한 방법, 첫 점에 마우스를 올립니다. 그럼 마우스 포인터에 펜 툴 옆에 동그란 아이콘이 생기죠? 이때 클릭 해주셔야 이게 완벽하게 닫힌 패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 상태로 색을 채워주시게 되면은 색이 이렇게 적용이 되겠죠? 닫힌 패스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직선 패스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에 열린 패스와 닫힌 패스의 개념에 대해서 익혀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선으로 만들어진 이런 패스들은 선의 옵션들을 또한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상단의 옵션바 부분에 보시면은 선의 굵기만 조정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우측의 선의 모양도 뭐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선의 어떤 스타일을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으로만 이렇게 설정을 해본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pen tool을 이용하여서 기초 작업을 하는 것과 또한 펜을 통해서 나타난 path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이 첫 점, anchor point라고 부르고요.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에 나타나는 점을 segment라고 부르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직선을 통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pen tool의 곡선 기능에 대해서 더욱 익혀보도록 하죠. 오늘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